해주면 됩니다.
와, 비디디.
젠지를 튀기만 하면 돼요. 킬만 해주면 와,
그래서 와, 와,
이게
이 장면 혹시 보신 적 있나요? 이십 년도 칠월 이십오일 디알엑스 대 젠지전에서 초비 선수가 플래시를 사용해서 상대방 다수를 역으로 잡아버리죠. 롤을 좋아하고 이 경기를 보신 분들은 와 하고 감탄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수적 불리함에도 상대 다수를 잡아냈다. 저기서 어떻게 플래시 타고 들어가는 판단을 하지? 여기서 이 판단 에 주목해볼까요? 정글러 표식 선수는 계속해서 빠지는 무빙이고 틀린 판단이 아니죠. 근데 표식 선수가 빠지는 가운데 초비 선수가 플래시로 진입, 도발을 겁니다. 이 장면에 보이는 여섯 명의 선수 중 초비 선수 혼자 이 장면을 먼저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장면을 보고 감탄한 저를 비롯해서 심지어 동료 프로들도 포함해서 그 역량이나 컨디션에 따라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수초에서 혹은 그 이상을 먼저 내다본다는 겁니다. 소위 뇌지컬이죠. 이게 뇌지컬이란 것이 롤에서 피지컬 못지않게 어떨 땐 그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계실 텐데요. 솔랭 최상위권 유저들과 프로들의 템트리를 보고 따라할 순 있지만 그 움직임까지 따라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 성향에 맞게 그리고 효율적인 템트리 연구했고요. 지금부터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프로들 중 The Shy 선수는 피지컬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선수 중 하나죠. 탑 라이즈를 할 때 신화템 루덴의 폭풍을 자주 갑니다. 루덴의 재료템은 사라진 양피지와 방출의 마법봉이죠. 방출의 마법봉엔 주문력이 붙어있고 사라진 양피지엔 주문력, 마나, 스킬 가속에 더불어 레벨업 시 마나 회복 효과가 있습니다. 이걸 바탕으로 시종일관 라인전에서 상대를 압박하며 이득 보는 플레이를 선호합니다. The Shy 선수 개인의 공격적인 성향이 묻어나는 플레이이기도 하고 그걸 가능케 해주는 템트리이기도 합니다. 이코어엔 대천사의 포옹을 고정적으로 올려주는 모습이고 나머지 아이템은 상황에 따라 맞춰갑니다. 루덴의 스펙은 모든 신화템 중 단일딜에선 최강, 지속딜링에서도 균열 생성기에 크게 밀리지 않습니다. 이 아이템의 최고 메리트는 순간 이동속도 증가에 있습니다. 뚜벅이 라이즈가 포지션을 잡는 데 도움을 주고 피지컬이 뛰어나다면 뛰어날수록 라인전에서 찍어 누르고 한타할 때 수월하겠죠. 국대 탑이란 별칭을 갖고 있고 챔프 폭도 The Shy 선수와 유사한 기인 선수의 경우엔 이번 시즌 리안드리의 고뇌를 가장 많이 선택했습니다. 리안드리의 재료템은 역시 사라진 양피지와 악마의 마법서로 악마의 마법서엔 주문력과 스킬 가속이, 사라진 양피지엔 주문력, 마나, 스킬 가속과 레벨업 시 마나 회복 특성이 있죠. 루덴이 아닌 리안드리를 선택한 이유를 생각해봤는데 신화지속 효과, 스킬 가속 오, 이걸 매력적으로 생각하신 것 같아요. 쿨감이 오를수록 스킬을 평타 넣듯 때려넣는 라이즈로선 딜량이 높아지고 생존력 역시 올라갑니다. 다만 지속 효과로 상대방의 도트딜을 넣기 때문에 포탑 근처에서 상대를 몰아넣고 견제하기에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대신 역시 지속 효과로 상대방의 마법 저항력을 깎고 체력 비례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균열 생성기만큼 지속 딜링에서 압도적인 딜량을 뽑아주고 템당 스킬 가속 오의 지속 효과로 후반에 보다 강력한 캐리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미드 노틸러스로 강하게 인상을 남기고 이천십구 년 월즈에서 우승하며 도인비표 운영으로 클래스까지 증명해낸 도인비 선수는 뇌지컬의 대명사로 불리는 선수입니다. 리안드리의 고뇌, 루덴의 폭풍, 이번에 버프된 만년서리까지 다양한 아이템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그중 루덴을 가장 자주 선택했고 여러 프로들과 장인들을 살펴봐도 루덴이 가장 보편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반면 얼핏 보면 굉장히 좋아 보이고 댓글로도 많이 문의해주신 균열 생성기를 사용하는 프로 선수는 찾아보기 힘든데요. 균열 생성기의 스펙은 추가 체력과 피흡량으로 좀 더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하고 추가 고정 피해량이 있기 때문에 프리 딜 상황을 가정해보면 가장 위력적인 아이템인데요. 프로급에서 이 아이템을 선호하지 않는 이유는 top에선 블루를 지원받지 못하고 마나 수급에 도움을 주는 사라진 양피지가 재료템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부족한 마나로 인해서 행사할 수 있는 실력 대비 플레이에 제한이 생긴다는 점이 있을 겁니다. 다채로운 아이템을 활용한 도인비 선수조차 균열 생성기를 선택하는 모습은 찾아보기 힘들었는데요. 루덴의 순간 이동 속도 증가 특성으로 포지셔닝하는 데 도움을 받는 게 뚜벅이 라이즈 특성상 더 중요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제가 연구한 템트리는 여신의 눈물을 시작으로 천이백오십 골드에 쓸데없는 지팡이가 바로 나오지 않을 경우 밤수 하이템, 마법공학 교류발전기를 섞어주면서 밤의 수확자와 대천사의 포옹을 완성해주고 삼 코어에 라일라이를 올려줍니다. 다만 상대 top이 이렐리아, 아트록스, 문도 등으로 피해복이 뛰어나거나 적 조합에 소라카, 세라핀 등 치감이 필요한 경우엔 삼 코어에 모렐로 하이템 섞어주고 라일라이를 만들고요. 말파이트나 노틸러스처럼 강제 이닛이 가능한 챔피언이 있어서 한번 흘려주는 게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엔 삼 코어에 밴시를 가기도 하고, 원딜을 제외하고도 평타 기반 에이디 챔피언이 많을 경우에 얼어붙은 심장을 삼 코어로 하기도 합니다. 이후에 신발을 제외하고 남는 템 한 칸을 역병의 보석 이후 공허의 지팡이로 완성하고 게임이 길어지면 라바돈의 죽음 모자로 교체합니다. 마지막으로 라이즈가 고려해볼 다른 아이템으론 우주의 추진력, 악마의 포옹, 존야의 모래시계, 수은장식띠와 개인적으로 all 에이디 상대 시 망자의 갑옷도 고려합니다. 특성은 앞서 언급한 The Shy, 기인, 도인비 선수가 이 특성들을 고정에 가깝게 사용했는데, 주문작렬은 초반 라인전을 강하게, 폭풍의 결집은 후반을 바라보거나 주문작렬이 없어도 라인전에 자신있고 혹은 주문작렬 효율이 별로라고 여겨질 때, 무리를 걷는 자는 미드 라이너로서 위아래로 빠르게 붙어주고 대형 오브젝트 대치 시 수월한 포지셔닝을 위해서 사용하고, 룬은 적응형 능력치, 공속, 쿨감으로 역시 다르게 사용하지만 솔랭 기준이고 프로는 항상 상황에 더 알맞은 룬을 그때그때 선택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특성과 룬은 난입을 사용할 때 마나순환 팔찌, 깨달음, 폭풍의 결집 고정, 룬은 쿨감, 주문력, 상대에 따라 방어력, 마법 저항력을 사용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봐요. 아, 그리고 위에 언급한 선수들을 시작으로 현 프로, 전 프로분들의 라인전이나 대회에서의 활약 분석 등도 영상으로 차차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